네, Hi 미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기는 수원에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시세조회를 믿차 어플에서 사용해 보시면요, 가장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는 시세조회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 바로 푸조 이공공팔 일 점 육의 블루 에이치디아이 알뤼르 지씨라는 등급의 차량인데요. 아무래도 푸조 모델 하면은 가장 많이 생각나는 모델이 이공공팔 모델일 겁니다. 자, 완벽한 해치백 스타일로 실용성이 너무나 좋은, 그리고 연비도 매우 훌륭한 자동차인데요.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도 없는 깔끔한 차량을 갖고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 차량 가격 천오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된 사만밖에 안 탄 차량이네요. 함께 보시죠. 굉장히 신차 같은 중고차입니다. 자, 푸조의 이공공팔 일 점 육 블루 에이치디아이 알뤼르 지씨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아주 예쁜 흰 색깔의 소형 에스유브이죠. 자, 크기는 우리나라 자동차로 티볼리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자, 푸조 이공공팔 모델이고요. 자, 사자의 송곳니를 형상화하는 테일 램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지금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의 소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 듭니다. 자, 곳곳에 프랑스 차다 보니까 곳곳에 그런 프랑스 느낌이 좀 가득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요, 안쪽에 패널 들어가 있고요. 자, 육 대 사로 폴딩 하셨을 때는 골프백 들어갈 수 있는데요. 좀 안타깝게 가로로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세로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폴딩 하셨을 때는 거의 오백 리터가 훨씬 넘는 공간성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도 이렇게 타이어 들어갈 자리도 들어가 있고요. 자, 굉장히 신차 같은 느낌이 가득한 차량이네요. 타이어 한번 볼게요. 자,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르노도 그렇고 우리 푸조도 그렇고 투톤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가 같이 들어간 느낌이라서 좀 뭔가 좀 멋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자, 트레이드도 지금 굉장히 좋은 트레이드를 갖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인치는 십육 인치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roof rack 들어가 있어서 뭐 레저용으로 위에다가 물건을, 어, 올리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와우! 자, 지금 다이아몬드 형상화 패턴이 들어가 있네요. 약간 프랑스 같은 경우에 이런 감성들이 있죠. 그리고 소형 느낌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그래도 어이구. 자, headroom, legroom 나쁘지 않고요. 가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죽과 패브릭이 만남인데 패브릭도 그냥 패브릭이 아니라서 다이아몬드 컬팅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브레이크 페달도 메탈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아우, 귀여워. 자, 여성분들이 운전할 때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게끔 좀 작게 나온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전화라든가 기본 볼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라디오를 바로 들으실 수 있죠. Paddle shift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고 연비가 너무 좋아서 이 차량은 사실, 어, 많이들 타시는 것 같아요. 앞쪽에 사만 육천삼백오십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차 보조 센서 에코 모드가 왼쪽 부분에 버튼에 들어가 있고요. 자, 디자인적으로 곳곳에 숨어있는 <laughs> 프랑스 감성이 느껴지네요. 자, 이티씨 룸미러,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어, 보면은요, 어, 아주 깔끔한 느낌이 인상적인데 이렇게 보시면요, 라디오 유에스비로 아이팟, 아이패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사전, 옵션, 터치 형식으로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오토로 에어컨 들어가 있죠? 에어컨은 이렇게 너무 귀엽게 <laughs> 들어가 있죠. 그리고 지금 프랑스 국기 모양 같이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프랑스 색깔 같은 느낌? 자, 그리고 여기 충전 단자들, 그리고 변속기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이 차량도 오프로드 느낌의 차량이다 보니까 미끄럼 방지, 이런 노면에 따라 sand, mud, snow 모드로 노멀 모드 이렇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Adaptive Traction 이에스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너무 귀엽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되게 독특한 거는, 자, 이 차량은 썬루프는 아니고요. 어, 그 여러분들 테슬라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글라스 루프 형태로 들어가 있거든요. 글라스 루프 형태로 좀 계절마다 낙엽이라든가 눈을 보실 수 있는 이런 느낌의, 어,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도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자체가 새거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여성분들이 타면 너무 예쁜 차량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등록된 날짜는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 일입니다. 자, 이공공팔 우리 푸조 모델인데, 어, 일 점 육의 바로 알뤼르 모델입니다. 자, BLUEHDI 알뤼르. 자, 이 차량 지금 상태가 매우 매우 깨끗하고요. 거의 신차 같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 사실 중고차로 사시기에 더 알맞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가격대가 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게요.